그 사람, 그, 그 사람은 하루 급합니다.
아,
엄청나게 지금 급할 거예요.
네.
어쨌든 간에 또 수서 갖고 무슨 방법을 써서라도 또 뭔 작전이 일어납니다.
음,
예. 꽁지 물고 물귀신 작전 또 들어가요.
네.
예.
그랬기 때문에 좀 궁금한 거는, 그럼 운기상으로 봤을 때 이분의 앞으로는 어, 이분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?
음. 끝났어요. 이보다 더 나은 사람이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예, 반갑습니다. 감독님. 예, 잘 계셨어요?
아, 덕분에 잘 지냈습니다.
예.
사실은 어, 계속해서 또 영상을 찍고 있어요.
네.
좀 이렇게 흔들리는 시국 속에 있잖아요.
예.
그래서 오늘은 좀 단도직입적으로 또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
음. 음.
사실 기존에 또 찍었던 인물을 다시 찍는 데는 이제 또 아무래도 많은 관심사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재명 당대표의 좀 삼월, 사월 운기가 어떨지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, 선생님.
네. 예. X.
X.
음.
아, 바로 이렇게 좀 나오, 운, 운기가 안 좋은 건가요?
예, 예. 안 좋습니다.
아,
급해요.
급하다.
예, 발등에 불 떨어졌어요. 예. 구속, 구속에서 풀려난 바람에 많이 지금 하루라도 급합니다.
사실은 네.
지금. 그 엄청나게 급할 거예요. 예, 그 사람 성격도 급하거든요.
음,
급하기 때문에 발등에 양쪽, 양쪽에 발, 발등에 불 떨어지고 꽁지 불 붙었을 거라. 예, 불 붙었어요.
아,
머리도, 머리 뚜껑 열렸을 거예요.
뚜껑 열렸다.
머리도 뚜껑 열렸을 거예요.
아, 네.
구속에서 풀려나는 바람에 구치소에서, 예. 열 엄청 받았어요. 그날 저녁에 소주 막 들이켰어요. 들이켰을 거예요. <laughs> 그거 이제 인정사실입니다. 그게.
그쵸.
예, 예. 안, 아, 안 받지만 그 사람은 그런 성격입니다. 그런. 예, 성격.
아, 좀 약간 화를 못 참는구나.
예, 예, 그런 성격입니다. 왜 나와, 네가 거기서 <laughs> 이래가. 네가 거기서 왜 나와 이래가. 음.
음.
들어갈 때는 엄청나게 자기 기뻤는데 나와갖고는 이제 그게 거꾸로 된 거죠. 하루 급해요, 그 사람.
사실은 선생님 말처럼 이제 좀 무리하게 결국은 수사 과정에서 위법의 행위가 있었기 때문에 강제 구속이 된 거고, 그리고 사실 그 또한 대통령님이 국민들을 걱정해서 제발로 들어가신 거잖아요.
예, 예, 음, 네, 네,
근데 그게 문제가 있었던 게 이제야 밝혀져서 구속 취소가 된 건데, 사실 이런 미디어를 통해서 봤을 때도 구속이 돼 있는 동안 이재명 당대표가 무슨 개선 장군처럼 기대 등등 하더니 지금 표정이 굉장히 안 좋긴 해요.
음, 예, 예, 음, 음. 개선, 뭐, 뭐, 그게 아니고, 또 뭐, 장군이 아니고, 대통령 행세를 했죠.
맞아요.
예.
사실상 무슨 뭐,
주인이 없으면 나그네가 주인 되는데, 이 주, 이게 주인 행세를 했다니까.
네.
예. 막 뛰고, 여 뛰고, 저 뛰고, 막 날뛰더만 뭐.
그래가지고
그 사람, 그, 그 사람은 하루 급합니다.
아,
엄청나게 지금 급할 거예요.
네.
어쨌든 간에 또 수써갖고 무슨 방법을 써서라도 또 뭔 작전이 일어납니다.
음,
예. 꽁지 물고 물귀신 작전 또 들어가요.
네.
예. 뭐 들어가봤자 국민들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을 그거는 이제 옛날만큼 그렇진 않, 않을 거예요. 혼자 꽁지 불 붙어서 난리라고.
맞아요.
예.
근데 사실 또 궁금한 게 이게 선생님 말처럼 굉장히 급해 보이는 게 사실 이재명 당대표가 사법 리스크 때문에 위험 부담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.
음. 예.
근데 오히려 뭐 이번에 대통령 구속 취소 결정에 대해서 검찰에서 항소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뭐 굉장히 강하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.
음. 음. 음.
사실 어떻게 보면은 한 나라의 법치 기관을 그렇게 비판하는 게 좀 맞나 싶을 정도로 많이 비판하고 있는데 다 급하기 때문에 그런 건가요?
음. 음. 음.
지금?
음. 급하세요, 급해. 그 사람 급할 수밖에 없어요. 자기 목숨이 왔다 갔다 달리는데 <laughs> 급하지.
음.
급해도 너무 편하게 급하고 말도 안 돼서 요새는 정신이 제정신인지 아닌지 정신 좀 놓은 것 같던데. 내가 뭐 계엄을 뭐 어쩌게 계엄 뭐 뭐 뭐 계엄 그거를 뭐 뭐 그거를 뭔 계엄을 뭐 내 꽃게 밥인가 뭐 대 그 안 막았으면은 꽃게 밥 지금 꽃게 밥 됐어요 이 사람.
아, 맞아요. 사실은 뭐, 네.
이 사람 지금 꽃게 밥 됐잖아.
아,
그 말이 씨가 됐다고 이 사람.
음,
계엄을 안 막았으면은 자기가 연평도에 무슨 꽃게 밥 됐다고 해서 자기 말이 씨가 됐다고 지금 이 사람 꽃게 밥 됐어요 지금.
맞아요.
예. 왜냐면 윤석열 대통령께서 나오, 이 구석에서 나오시는 바람에 이 사람 꽃게 밥이 돼가, 됐습니다. 예.
사실 선생님 말처럼 좀 이리 날뛰고 저리 날뛰다가 뭐 사실 연평도 꽃게밥이라는 좀 말을 해서 연평도 지역 분들이 굉장히 화가 나기도 하고, 그리고 민주당은 사실 누가 봐도 진보당인데 뭐 자기는 중도보수다, 뭐 이, 네, 자기가 중도보수를 지지한다.
예. 예. 음, 음. 예. 중도 보수? 내가 중도 보수인데.
그쵸?
그 사람 중도 보수 아닌데, 그 사람은.
그런 식으로 자꾸 말도 안 되는 좀 이렇게 누가 봐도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려는 행보를 자꾸 보여요.
그러니까 그 사람은 지금 하루가 급하다 했잖아. 꽁지 꼭 불이 붙었다고. 발등에 불 붙고 온몸이 지금 불덩어리걸.
음, 화가 나서.
예. 예, 화가 났어. 왜 자가 저기서 왜 나와? 이런데, 이, 이게, 이게 지금 머리에 딱 박혀가 있다니까. 아, 그 사람은 살라고 무슨 짓을 하도 합니다.
아,
그 사람은 옛날부터도 그랬잖아요.
그쵸.
한두 번도 아니고, 이제 국민들 안 속습니다.
맞아요.
예, 안 속아요.
사실은 이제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민심 자체가 더 이상은 속아주지 않겠다라는 민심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.
네, 네, 네. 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좀 궁금한 거는 그럼 운기상으로 봤을 때 이분의 앞으로는 어, 이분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?
음. 끝났어요.
이보다 더 나은 사람이, 예? 이렇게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이 화닥화닥 그런 사람 말고 이분보다 조금 나은 사람이 이제 조금 지지돼 갖고 이제 그 자리에 조금 올라갈 겁니다. 이 사람은 이제 이 사람은 끝났어요.
아,
자기 혼자 지금 날뛰봤자 맹 제자리 그런 그것밖에 안 됩니다. 예, 그거는 이 사람 끝났어요. 그리고 이 사람으로 인해서 자꾸 뭐를 수작을 부리고 지금 중, 주위에 사람들이 많이 갔잖아, 그죠?
맞아요.
많이 갔는데 망자들도 많이 붙어서 지성신도 아닌 것 같고 뭐 말도 헛소리하고 이 말했다 저 말했다가 막 뺑뺑 돌려서 얘기하고 이 사람으로 인해서 또 한 사람 갈, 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
아, 주변 사람이 또 어떤 누가 이렇게 안 좋아지나요?
내가 제가 느낌으로는 갈 것 같아요.
아,
가까운 사람. 그 플러스 군인도 하나 포함될 수 있어요. 예. 군인도 하나 포함될 수 있습니다. 왜? 자기 편으로 만들려고 하다가 그 사람을 몰아붙여놨단 말이에요, 지금.
음.
근데 그 사람 위험합니다. 위험해요.
아, 이재명 주변에 있는?
그러니까, 예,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자꾸 사람을 죽어나가게 만든다고. 왜 자꾸 맞으면 맞는 걸로 근데 흘러가고 아닌 거를 갖다가 왜 자꾸 그걸 포장해갖고 거짓말로 자꾸 만든다 하는 자체가 사람을 자꾸 죽게 만든단 말이야. 자기 목숨은 안 아깝나? 자기가 나가서 내가 내가 그렇게 했다. 그래서 사람들 시키지 말고 그까지 왜.
맞아요.
예.
사실은 좀 계속해서 의문인 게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안 좋아지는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 선생님은 또 그렇게 더 될 수도 있다.
음, 그래요. 음.
조심해야 된다.
그래요. 조심해야 됩니다. 그 사람 지금 심각하게 머리에 고민하고 있어요.
아,
이거를 어떻게 털어내야 되나, 진실을 얘기해야 되나, 오해해야 되나, 이게 막 많이 고민하다 보면 사람이 이게 된단 말이야.
맞아요.
이게 주위 사람들이 자꾸 죽고, 죽어나가게 만들다. 이게 나쁜 쪽으로 자꾸 흘러가니까 그 사람이 있으면 있는 대로 그대로 말을 하도록 만들어놔야 되는데, 놔둬야 되는데, 이 사람을 자꾸 마음을 바꿔가 거짓으로 말하게 하니까 나중에 이 사람 어디 되겠어요? 내가 어찌해야 되노? 이래도 못하고 저래도 못하고 뭐 좀 줄게, 뭐 좀 줄게 말 이래 해라 포장하는 거는 그건 도둑이지 뭐야, 강도고.
맞습니다.
그럼 민주당에서 자꾸 이래 만들면 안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호남 지역에서도 이재명이 오면은 뭐 뭐 뭐 머리 뭐야 뭐 물을 퍼붓니 뭐 뭐 그, 그런 소리를 하지.
음. 그리고 사실은 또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게 또 이재명 대표하면 빠질 수 없는 게 구속이죠. 이제 네, 사실 이제 사법 리스크를 많이 가지고 있고 당장 사실 법카를 본인이 쓰고 싶은 대로 사용했다는 죄명이 또 추가가 됐어요.
네, 예, 네, 예, 예, 예.
그래가지고 사실 사-,
그건 또 어디다 썼어요? 또, 또 추가됐다면서요.
네, 이제 개인적으로 뭐 밥을 먹고 뭐
예. 밥 먹고. 그거는 옛날에 개인적으로 밥 먹고 맨날 밥 먹는 거는 돈 얼마 안 되니까네.
근데 사실 그 돈이 굉장히 많이 썼다고 하더라고요.
예.
밥값 그거는 아직은 재판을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어서.
뭐 술집에 가서 돈 썼어요? 어, 어. 밥 먹는 건 돈 얼마 안 되는데.
네. 네, 근데 사실은 이제 법, 법인카드라는 게 개인적으로 또 쓰면 안 되는 건데 그걸 또 사용해서 다음 달 또 첫 재판을 기다리고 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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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이 사람은 돈 욕심 많습니다.
네.
이 사람은 돈이라 하면은 뭐 내 목숨까지도 내놓, 내놓을 정도로 그만큼 돈이야, 돈에 조금 사람이 너무 집착이 심해요, 이 사람은.
음,
그러고 사람 소중한 걸 몰라요. 사람을 자꾸 이용합니다. 거짓으로 자꾸 꾸밀라 그러고, 그게 자기 사는 방법이 이 길이라 생각하는 자체가 잘못됐다고. 내가 뭔가 좀 뉘우치고 좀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내 뉘우치는 거 없고 상대방을 이용을 해갖고 자꾸 그걸 옳은 말을 갖다가 내 그런 말 안 했다. 이 거짓으로 자꾸 꾸며내는 게 이게 자꾸 사람을 죽이게 만든다고.
맞아요.
안 그래도 지금 망자가 붙어가 제정신도 아니고 얼 빠진 사람 같이 이 뭐 꽃게 밥 된다 하고 뭐 했는데 벌써 꽃게 밥은 됐다마는 이 사람은 안 됩니다. 안 돼요. 그리고 이 사람은 인간부터 돼야 돼요. 사람부터.
네.
남을 이용해서 자꾸 거짓을, 거짓 정보를 흘리려고 하면 안 되지. 그러니까 호남 지역의 엄마들이 재명이 새끼 오면은 막 물 퍼붓는다 하지.
음,
저는 상담을 하기 때문에 지금 지역 감정 없습니다.
맞아요.
예.
사실,
옳은 사람, 거짓, 진실 이거를 좋아하는 거지. 옛날 그거 지역 감정 이건 다 사라졌어요. 완전 다 백 퍼센트는 안 사라졌지만 그 안에서 내부에서 전쟁이 좀 <laughs> 일어나니까 호남 지역에서도 그래도 엄청나게 지역 감정 많이 사라졌습니다. 예. 다 꼴보기 싫다는 소리 막 엄청 많이 들려요. 호남 지역에서 이재명이 꼴보기 싫다고.
맞아요.
예.
사실,
하는 행동이 안 보였어 그래. 애들 초등학교 아들도 아이고 나 윤석열 아저씨 뭐 그 이재명 아저씨 싫어요. 하면서 이런 애들도 있더만.
맞아요.
네.
사실 그 비상계엄 이후에 많은 분들이 좀 알게 돼서 사실 그리고 선생님이 또 말씀해 주셨던 게 그럼 좀 사실 차기 대권 주자로 굉장히 각광을 받던 인물이었거든요.
네.
그럼 택, 이제 네.
이 사람, 이 사람. 예. 차, 차권?
이제는 택, 차기 대권 주자로 사실은 이제 이재명 당대표가 많이 언급이 됐었는데 이제는 좀
예. 음, 아니 발도 못 붙입니다. 그. 예, 발도 못 붙여요. 그 사람이 민주당 그 밑에서 끄잡아 내릴 걸. 그.
아, 민주당 내 자체에서요.
그리고 속으로 끄잡아 내릴 걸. 올 발로 올라가는 걸 그냥 끄잡아 내릴 수는 없고 말 속으로 끄잡아 내린다고. 니는 그런 제목 올라가봤자 안 되니까 니 말고 딴 사람 올라가면 우리 그래도 여기는 안 얻어먹는데 니 올라가면 우리 민주당 얼굴 다 깎아 먹는다.
음,
그 사람 올라가면은 전부 다 쌍거리 다 같이 볼 거 아닙니까?
네.
그, 그 사람은 안 돼요. 사람부터 돼야 됩니다.
아,
이 사람은.
맞아요.
사람, 나는 그 욕설을 안 들어봤거든요.
네.
왜냐면 내가 귀가 들어볼까 싶어가 나는 안 들어봤어요. 근데 남들이 얘기하는 거를 보면은 거기서 인간성이 나오잖아.
맞습니다.
말 한마디에 청장빚을 갚는다고. 그렇게 뭐 나는 내가 귀가 들어볼까? 나 정말 안 들어봤어요. 그 욕을.
네.
들어볼래 간가? 나 안 들어봤다고.
안 들어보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.
에, 에, 안 해. 나 안 들어봤어요.
네.
막 그, 그런, 내 귀가 들어볼까 싶어서 나는 안 들어봤어요. 근데 그런 사람이 그러면 안 되지. 위에 알고 밑에 알고 이래 우아리를 알아야 되지.
맞습니다.
그러면 안 되지. 또 물어볼 거는요.
충분한 것 같습니다.
충분한 것입니까?
네.
앞으로 이재명 씨가 이거를 볼는지 안 볼는지 모르겠지만 남을 시켜서 자꾸 없는 말을 지어내고 뭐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뭐 이리 해라 했다 뭐 저리 해라 했다 전화해가고 뭐 이, 이런 거는 시키지 말고 그냥 가만히 두세요. 가만히 그 사람이 하고 싶은 말 진실 그대로 말하게끔. 자꾸 꾸며내는 거는 민주당을 자꾸 깎아먹는 것밖에 안 돼. 나중 결과는 민주당 욕만 얻어먹는다고. 그래 호남의 지역에도 돌아섰지. 이 이재명 때문에 다 돌아선 겁니다. 그러니까 사람 한 사람 또 안 주고 나가게끔 사람을 자꾸 이용을 하지 마세요. 그 민주당의 그 무엇이고 뭐 박범계인가 뭔가 뭐 누가 불러갖고 무엇이 어떠고 뭐 유튜브에 뭐 나오고 그거 뭐 그 군인이 유튜브 유튜브에 왜 그 그 왜 나와 그게 유튜브에 왜 나와요 그 군인이
네. 저도 잘 모르겠어요.
무엇이 군인이 너 너 너 응, 너 뭐 나왔다 그러대.
원래 나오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
군목에 나왔다 그러대.
네.
뭐 나왔다 그러는데 그거는 군인들이 군인 이해 그 일을 해야 되지 왜 거기에다가 왜 나와갖고 뭐 민주당 옆에서 앉아갖고 뭐 그렇게 산 그런 건 짓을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말하게 그 사람 편하게 놔둬야 되지.
그치, 나라를 지켜야 되는데.
자꾸 꾸미고 이러면 그 사람을 자꾸 족치고 죽게 만드는 거란 말이야.
맞습니다.
말을 익혔다가 저랬다 법원에 가고 익혔다 저랬다 하면 그 사람 쫄잖아. 이래도 못하고 저래도 못하게 사람이 불안하게 만든단 말이야. 제발 그런 짓은 안 했으면 좋겠다고. 그럼으로써 오늘은 음성이 올라갔는지 안 올라갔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좀 항상 열은 안 받는데 이재명이는 제 값을 좀 톡톡히 받을 겁니다. 말 그대로 제가 많은 이름이니까.
죄명이죠.
예, 재명이 이재명.
네.
근데 너무 사람을 미워, 아니, 죄는 미워하되 사람을 미워하지 마라. 그런 옛날 말이 있는데 이분은 이름이 왜 재명이고?
이, 이름대로 가지 않을까.
희한하다. 그래 가지 않았는데 제발 좀 살, 제발 좀 끝까지 살아 계셨으면 싶은 그게 뭐다. 예. 사람 명은 명대로 살아야 되거든요. 근데 앞으로 조금 새로운 다시 태어난 그 새로운 사람으로 됐으면 좋겠어요. 좀 사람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고.
맞습니다.
이런 계기로 인해서. 예, 그래 했으면은 또 괜찮을 건데 뭐 이 사람이 뭐 그런 사람도 아니다.
그쵸.
예, 그런 사람도 아니고 바뀔 사람도 아닙니다. 그 사람이. 그 뭐 어떤 사람인데 그걸 얼마나 맨날 이 머리에 연구하는 사람입니다. 누구를 또 만들어가 누가 끄잡아 내리까. 지금 물귀신 작전합니다.
그쵸.
끄잡아 내리라고 윤석열 대통령이 끄잡아 내리려고 작전 많이 씁니다. 애 많이 쓸 거예요. 막 거짓 정보 다 흘러가면서. 그래 앞으로 다음에 또 이게 만날 때까지 어, 여러분들 잘 계십시오. 저는 이제 물러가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
네.